내 손으로 밥도 못 떠먹는 불구가 된 거야. 계속 확인이라도 하고 싶은 거야?
무슨 말을 그렇게 해.
침대에 누워있는 것 빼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걸 깨달을 때마다 내가 얼마나 비참하고 죽고 싶은지 알기나 해? 하긴 죽고 싶어도 내 손으로 죽을 수도 없다.
당신만 죽고 싶은 줄 알아? 나도 죽고 싶어.
평생 남의 손에 의지해 살아야 하는 끔찍한 현실. 전 세상에 분노하며 점점 괴팍해져 갔고
와. 먹어.
밥도 재활도 거부한 채 괴물로 변해가는 제 앞에서
당신 마음대로 해.
아내의 인내심도 바닥나며 결국 예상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.
이제 내가 이 집 가장이야. 당신만 힘든 거 아니야. 아픈 남편하고 사는 나도 힘들어.